자자, 얘들아, 얘들아. 연애를 하고 결혼을 계획할 때 상대를 고르는 기준들이 다 있을 텐데 사람마다 그 기준들이 다르기도 하잖아. 행복해지고 싶은 남자로서 만나지 말아야 할 여자 타입으로 어떤 게 있어? 사치 부리는 여자? SNS에 미쳐있는 여자? 방구석 하나 못 치우는 여자? 또 뭐 있어? 못생긴 여자? 이것도 용서가 안 되긴 하는데 아무튼 뭐 다들 알겠지만 이런 여자들은 차라리 나 바로 이 감정 컨트롤이 안 되는 여자, 이 여자들은 네 목숨까지 앗아갈 수 있거든. 아, 이건 너무 갔나? 먼저 한잔하자. 그래 그래. 나도 한국 여자들하고 <clears throat> 많이 연애해봤지만 좀 침착하고 감정을 잘 컨트롤하고 무던한 여자들이 거의 없었어. 지 기분 좋으면은 토요 미스테리 나오는 애기 동자라도 빙의된 마냥 나이 그른 서른인데 아 왜 거기 가고 싶단 말이야, 나도 같이 가자, 이렇게 애교 부리다가 지 기분 좀 안 좋아지면 금방 애교 부리던 여친은 온데간데 없고, 아 그래서 뭐 어쩌라고, 내 기분이 지금 그렇다는데 뭐 어쩌라고. 완전 두 얼굴의 치와와 같은 악마견이 따로 없어. 응? 지금처럼 연애 경험과 데이터가 쌓여있는 현재의 핫산한테는 어림도 없지만 연애 경험이 적었던 옛날 20대 초 핫산은 항상 그런 악마견 같은 여자한테 휘둘리면서 살았거든. 아, 나 삼겹살 먹고 싶어. 아, 나 월남쌈 먹고 싶단 말이야. 이러면서 여자들이 온 등짝에 셀룰라이트 지방을 쓸어 모아서 가슴을 1cm라도 커 보이게 하는 것처럼 지 입에 뭐 쳐넣고 싶을 때면 온 세상 애교란 애교는 다 끌어모아서 애교를 부리는데 지 기분이 안 좋으면 헤어질 것처럼 으름장 놓으면서 온갖 화내고 짜증내고 그걸 받아주다 받아주다 못 참아서 내가 화를 내면 울어 제기는데 이게 원래 연애라는 게 이런 건지 내가 도라이라서 연애를 이상하게 하는 건지 뭐 분간도 안 돼. 지금 이런 연애하고 있는 동생들 있지? 쪼땡기다 한잔 해라. 그래 그래, 쪼땠다. 또 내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해서 한국 여자들이 모두 감정 조절이 안 되고 이상한 종족이라는 게 아니야. 진짜 나를 위해주는 여자들도 있었거든. 장거리 연애할 때 나 먹인다고 보온병에 해물 알탕 만들어서 싸우고 이렇게 막 헌신해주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근데 그런 애들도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본 모습을 보이더라고. 그렇게 다정해 보였던 여친이랑 하루는 말싸움을 하게 되고 서로 냉전 상태였는데 거기다 대고 계집년처럼 삐지기는 이러더라고. 여자도 아니고 기집애도 아니고 이게 아니라 계집년처럼 이런 말을 쓰더라고. 내가 놀라서 벙찌면서 보니까 여친도 자기도 모르게 감춰진 본 모습을 들켜서 놀랐는지 입을 막고 헉 이러고 있더라고. 회사에서도 그래. 지금은 그만둬서 말할 수 있지만 사무 보는 경리 여자 때문에 항상 스트레스였거든. 살갑게 할 필요도 없고 애교 부릴 필요도 없는데 사회생활이고 집단생활이라고 하면 기본은 해야 할 거 아니야. 맨날 기분 상태가 바뀌어. 지 기분 좋으면은 탕비실 카누 카페라테 타서 청소한 아줌마랑 신나게 웃으면서 잡담하다가 지 기분 안 좋으면 아침부터 그 특유의 뚱한 표정으로 눈도 안 마주치고 아니요 모르겠는데요 시전하는 거야. 이거 은지씨도 사인해야 하는 거니까 사인하시고 기재하신 다음에 다른 팀원들도 볼 수 있게 과장님 책상에 올려놔 주세요. 이렇게 부탁을 하면 그 기재하는 데만 씨발 3일이 걸려. 그냥 사인하는 건데 기재해놓고 또 어떻게 해? 과장님 책상에 안 올려놔. 그냥 지 책상 어딘가에 툭 방치해놔. 그 서류를 못 본 팀원들이 전부 나한테 과장님 책상에 서류 없던데요, 안 보이는데요. 찾아보면은 지 거만 딱 기재해놓고 지 책상에 나 몰라라 냅둬. 아니 은재씨, 이거 과장님 책상에 올려놓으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그러면은 까먹었으면 까먹었다, 아 바로 한다는 걸 미뤘다, 지금 올려놓을게요 이래야 하는데 말하지 않았어요? 아 네. 아, 내 같은 소리 하네. 카누 카페라테로 대가리를 그냥 내가 한참 밑에 경리 눈치를 보면서 설설 기어야 해. 이 미친 개 같은 세상. 일 똑바로 처리해달라고 하면은 특유의 그 미간주름 잡고 오만 똥 씹은 표정에 또 다음날 되면은 기분 좋다고 탕비실 몽쉘 통통 처먹으면서 아 진짜? 아 진짜? 잡담하고 존나 종 잡을 수가 없어. 종 잡을 수가. 우울증도 그렇고 급격한 감정의 변화가 많은 거는 남자보다 여자거든. 이건 그 세로토닌이라고 하는 호르몬의 분비 때문이니 뭐니 잘은 몰라도 연구 결과로 밝혀진 사실이기 때문에 이 항상 경계의 눈으로 잘 살펴야 한다고. 연애하고 결혼을 한다면 좀 무던하고 감정의 파도가 없는 여자, 즉 남자를 편안하게 해주는 여자가 진짜 최고라고 얘들아. 삶이 무료하다면 풀 대출을 땡겨서 한국 주식을 사라. 그런 무료할 새도 없이 스펙타클 할 거다라는 말이 있듯이 삶이 무료하고 따분하다면 한국 여자랑 연애하면 그 감정의 파도에 휩쓸려서 허우적댄다고 무료하다고 생각할 겨를이 없을 거야. 아무튼 이번 2024년은 괜찮은 일본 여자 만나서 행복해지자고. 나를 편안하게 해주고 감정 기복이 없는 여자, 거기다 골반 큰 여자, 다들 좋은 여자 잘 만나가지고 저출산에 기여하자고. 자 그럼 막장하고 지금부터 히라가나 한자부터 공부하는 게 나이. 그래. 생리하면 그래도 꾸역꾸역 만나서 지 기분 오만 난장 피우는 한국 여자보다 생리 때문에 조금 기분이 다운돼 있으니까 오늘 말고 내일 만나자라고 해주는 일본 여자
大好き。